서울시 산하기관들이 22조 원의 부채를 쌓아놓고도 최근 3년간 임직원에게 3천억 원이 훨씬 넘는 성과급을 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SH공사, 서울메트로, 서울도시철도, 서울시설관리공단, 서울농수산식품공사 등 5개 투자기관의 부채는 21조 5,994억 원으로 전체 부채의 98%를 차지합니다. 임직원 한 명당 평균 1,190만 원씩 챙긴 셈입니다. 특히 SH공사 등 5개 투자기관은 같은 기간 3,304억 원, 한 명당 평균 1,735만 원을 지급해 부채뿐만 아니라 성과급에서도 전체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. 또한 한 명당 성과급은 농수산식품공사 2,297만 원, 서울메트로 2,031만 원, 서울도시철도 1,522만 원, 서울시설관리공단 1,391만 원, SH공사 945만 원 순으로 많았습니다. 서울메트로는 2013년 기관평가에서 다 등급을 받았습니다. 또 전년도 적자가 1,723억 원, 부채는 3조 3,035억 원에 달했지만 기관장은 260%, 직원은 140%의 성과급을 받았습니다. 서울도시철도 역시 지난해 라등급을 받았고 전년도 적자가 2,658억 원에 3년 연속으로 부채가 증가했지만 기관장과 직원이 모두 100% 이상의 성과급을 수령했습니다. 또한 서울농수산식품공사는 지난해 국민권익위원회의 청렴도 측정에서 최하 수준인 4등급을 받고 3년 연속으로 부채가 증가한 데다 당기 순이익이 계속 줄었는데도 기관장은 280%, 직원은 195%의 성과급을 받았습니다. 서울의료원은 3년 연속 수백억 원대 적자를 기록했고 기관평가도 나 또는 다 등급에 불과했지만 기관장 평가는 3년 연속 A 등급을 기록해 성과급이 직원보다 배가 많았습니다. 특히 서울신용보증재단도 국민권익위 청렴도 평가에서 최하 수준인 4등급을 기록했지만 기관장 평가는 최고 등급인 S등급을 기록하고 성과급도 최대 수준인 300%를 수령했으며 세종문화회관과 서울문화재단도 최근 3년간 기관평가가 다 등급에 머물렀지만 기관장 평가는 A등급을 유지하고 성과급 비율이 직원들보다 많았습니다. 이에 관해 이 의원은 시민 혈세로 운영되는 산하기관이 성과급 제도를 부실하게 운영해 세금을 낭비했다며 산하기관 평가 체계와 성과급 제도를 정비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